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전남 고흥군 과역면에 위치한 어, 해지농원이라고 복숭아 농장에 왔어요. 어, 전혀 상상을 못한 방법인데 복숭아 나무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인을 해놨네요. 그래서 어, 아직은 수확기가 안 됐는지 어, 봉지가 씌워져 있고요. 아, 진짜 너무 멋있어요. 이게 이러는 거 보면 농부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, 이 농산물을 가꾸기 위해서 농부들이 어, 손을 몇 번을 거쳐야 되는지 어, 아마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 하실걸요. 진짜 음, 엄청 넓고요. 아, 진짜 너무너무 잘 해놨어요.
다 들어갔어. 다 보여봐. 그렇게. 아주 달라.